또 이춘근 박사님을 잠깐 모시겠습니다. 박수하겠습니다. 아멘. <laughs> 어, 나오기 전에 먼저 질문을 물어보면, 김정은 저 개자식이 왜 그래요 자꾸 또 그 자식이. 예?
목사님 말이죠.
예.
윤석열 대통령 된 다음에 지금 한 달 넘었는데 북한이 욕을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
예. 아, 아,
그 소대가리 뭐, 뭐 소대가리 이런 거 매일 하던 거 아니겠습니까? 삶은 소대가리 한 달 동안 안 나왔다는 거가 엄청나게 놀라운 사실인데 몇 가지 이제 해석이 있는데 북한의 그 대외 공작 부서가 돈이 없어가지고 작업을 못 한다는 그 정보를 제가 최근에 들었습니다.
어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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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하. 가면서 이거는 내가 해설을 해야 돼요. 해설을 해야 돼. 그러니까 문재인한테는 그렇게 문재인이가 잘해주는데도 북한에 돈 다 가져준데도 삶은 소대가리 오지랖을 떤다. 뭐 미국에 무슨 뭐 이 계좌 뜬 이유는 뭐냐?
어.
돈 빨리 더 가져오라고 그렇게 했는데 윤석열이가 대통령 되니까 한마디도 욕을 안 한다.
그렇죠, 그렇죠. 뭐, 뭐,
안 한데 미국의 대외 연락부, 외국에서 돈 모으는 부서가 돈이 끝났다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거의 지금 그 뭐 북한이 대남 비방을, 그러니까 대통령 비방을 못하는 거 여러분 다 들으셨, 그러니까 그게 없다는 게 이상하죠, 그죠?
음.
어, 한 달 동안 없었습니다. 당연히 있어야 되는데 그게 이제 국제 정치가 이제 정상으로 돌아간 겁니다.
이야.
아.
아하.
예?
하하.
옛날에 그 미국의 레이건 대통령이 레이건 대통령이 대통령이 딱 된 다음에 저 악의 제국을 날려버리겠어, 악의 제국을 날려버리겠어 그랬더니 미국 민주당의 겁쟁이들이, 지금 우리나라 민주당 똑같아요.
예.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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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 전쟁하려고 그러는 거야?
음.
저 양반 저러다 전쟁 일으키겠어 라고 얘기할 때 그 레이건 대통령이 그 믿음이 좋은 사람이니까 그 사람이 조금 멋있는 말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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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악이, 악은 어, 그러니까 evil is, evil is powerless.
음. 음.
악은 힘이 무력해져.
음.
If, if 만약이죠.
음.
The good, 그러니까 우리 선한 사람들이 are, 그러니까 unafraid, 겁을 내지 않으면은, 우리 선한 사람들이 겁을 내지 않으면은, 우리 선한 사람들이 두려워하지 않으면 악은 무력화되는 것이야.
음. 음. 음.
얼마나 좋은 말입니까, 그죠? 어, 그 말이 미국에서 그래서 총 한 방 안 쏘고, 그거 김대중 씨가 매일 한 말입니다.
이야. 음. 음.
어, 나도 대북 정책 그렇게 할 거야.
음.
레이건 대통령이 총 한 방 안 쏘고 소련을 날려버렸잖아.
맞아.
그거 지금, 예, 지금 그러고 있는 겁니다.
해체시켰어.
예.
이걸요, 한국식으로 해설을 하자면 김정은과 공산주의자들은요 원래 똥개라고요.
<laughs> 어, 예. 예, 예. <laughs> 어.
똥개. 똥개들은요 똥개를 무서워서 피하여 가면요 막 따라와요. 막 물러와요.
그렇죠. 그렇죠.
딱 돌아서서 이 새끼 그러면 막 도망가 버려.
그렇죠.
그러니까 김정은이는 똥개, 똥개, 똥개.
<laughs> 너무 그게 보이죠. 어, 근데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 거가 요 한 사, 오일 정도 됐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서해 바다에서 비행기가 전투기가 이십 대가 날았는데 이십 대가 거기 뭐 에프 삼십오도 있고 에프 십오도 있고 에프 십육도 있는데 그 에프 십오 정도 되는 비행기는 그 한 대가 북한 비행기 수십 대랑 같습니다.
음, 음,
능력이. 그리고 에프 삼십오 같은 거는 수백 대랑 같다 해도 말이 될 정도로 그러니까 상대가 안 되는 화력이 공중에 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스무 대 중에서 열일곱 대는 한국 비행기, 물론 다 미제입니다. 그리고 세 대는 미국 마크를 단 미국 비행기. 그러니까 이제 같이 하는 겁니다. 같이. 근데 그게 떠 있을 때 정은이는 땅속으로 들어갑니다. 어, 왜냐하면은 <laughs> 야, 미군이 저 들어갈까?
카하.
그러면은 들어가는데 오 분도 안 걸리거든요. 오 분 후에 폭탄 떨어지니까 들어가서 숨어 있는 게 낫죠. 어, 그래서 이제 지금 정상으로 돌아오는 중입니다.
음, 할렐루야.
<laughs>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저렇게 초강경하게 배짱 좋게 나가는 이유는 광화문 우리를 믿고 저러신다.
그렇죠.
우리를 믿고.
<laughs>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빨리 천만 명 조직을 해야 돼.
예.
그래야 윤석열이가 더 세게 나갈 수 있는 거예요. 미국 믿고 센 게 아니에요.
예.
이건 사실이에요.
맞아요.
국민의 지지를 믿고야.
<laughs>
국민의 지지가 어디 있어? 광화문이지.
맞아요.
더 개인적으로 말하면 전광훈 믿고 세게 나가는 거죠. 전광훈 믿고.
<laughs> 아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천만 조직을 빨리 해야 돼, 안 해야 돼? 근데 여러분들은 백 명 그거 서명 받아가지고 한 번 갖다 놓고는요, 주님 재림할 때까지 안 하려고.
<laughs>
그런 게, 그런 게 아니고, 우리 교회 성도들은 일주일에 백 명씩을 서명 책 한 권을 무조건 채워서 일주일에 와야 돼요. 그리고 이제 옛날에 삼 년 전에 한 것처럼 길거리 서명 들어가는데, 아, 여기 저 비춰, 비춰, 떴어 봐요. 이거 파라솔, 파라솔 지금 삼천 개를 지금 주문했어. 삼천 개. 그러니까 전국의 삼천 개 거점에다가 파라솔 펴놓고, 그러면 대한민국 건 국민이요, 길, 길 나와보면 다 보여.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저기도 다 있고 버스 정거장, 전철역 다 보이는데, 이걸 펴놓고 하면요, 이게 무슨 세상에 이런 세상이 다 있나. 저 구호는요, 이제 문재인 구속 뭐 여러 가지를 해가지고 해서 완전히 전 우리 국민들을 완전히 그냥 도가니로 집어넣으려고 그래요.
서명 안 하면 못 견디도록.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열심히 여러분 해주시기를 바라고, 이 서명에 여기에 그 봉사하시고 싶은 분들은 우리 교회로 전화를 해주셔서 어, 삼천 개니까 두 명이니까 육천 명이 필요합니다. 한 파라솔에 두 명씩 붙어야 되니까. 이러면 전, 전국을 일망타진할 수 있다니까. 할렐루야. 그래야 우리가 민노총도 잡을 수 있고 정교 잡을 수 있고. 요즘 민노총 다시 대가리 내밀고 뭐, 뭐 요즘 뭐 불법 파업한다, 뭐 택배 뭐 한다 그러는데 잘 놀아봐라 이 자식아. 김수열 대표님, 대표님은요, 그 광화문 자리는 뺏기면 안 되니까 대표님 혼자 토요일 날 거기서 국민대회를 계속 하고 있으라고 <laughs> 알았죠? 어, 그렇지. 그, 그 자리는 뺏기면 안 되니까 계속 지키고 있으라고요. 우리는 빨리 천만 서명 조직을 해서 팔월 십오일 날은 실제로 천만 명이 한번 모여야 돼.
예, 예, 예.
우리가 서명한 사람 다 불러가지고. 그래서 그날은 자유통일을 선언하는 날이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laughs>
자, 우리 박사님 감사드립니다.
질문 하나만 드릴게요.
아, 그렇지, 그렇지.
제가 아까 목사님 설교하시다가 메시아의 나라에 충분한 숫자를 이제 우리가 데리고 간다고 제가 그 말을 듣고, 그리고 숫자라고 숫자, 어 성경 다 숫자라고 그러는데 이게 혹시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 네, 네. 음. 어. 그렇지. 어. 숫자, 성경 다 숫자로 돼 있어요. 예. 예.
제가 좋아하는 노래 중에 Oh When the Saints Go Marching In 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혹시 그 아나, 우리 동준이 아나?
아, 나는 몰라, 그게 뭔지.
Oh When the Saints Go Marching In 해가지고 거기 이제 아, 두 줄이 나오고 그 다음 줄에 Oh Lord, 하나님, I wanna be in that number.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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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는 그 숫자 속에 포함되고 싶어요라는 가사가 있는데, 어 맞죠?
와.
장로님 맞지? 그래서 내가 와, 내가 몇십 년 동안 생각 없이 그, 그 노래 제가 좋아하는데 거기에 Oh Lord, I wanna be in that number. 나는 그 숫자에 포함되고 싶어요. 와, <laughs> 내가 오늘 감동 먹었습니다. <laughs>
그, 맥다니엘 그 노래 부를 줄 아나? 못 불러? 다음 주에 준비해서 여기서 한번 불러봐.
우리 저 아니 어, 그 아주 아주 흔한 노래입니다.
응. 이야, 그게 성경적이구나.
<laughs> 아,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구약 성도 몇 명 구원하고 신약 성도 몇 명 숫자를 채워서 예루살렘에 들어가려고 하나님 계획이 딱 돼 있다는 거예요.
아, 그렇죠. 어, 그 노래 가사가 그렇죠.
숫자가 차기까지야. 숫자가 차기까지.
예, 그 When the Saints go marching in, 그 성자들이 걸어서 들어갈 때 그런 소리입니다.
예. 예. 음.
직역을 하면은 어, Oh when the sing 뭐 이렇게 Oh when the saints go marching in, Oh when the 이렇게 나가요.
음. 아, 그렇구나. 구약 성도도, 구약 성도도 숫자가 아직 다 안 찼어요.
어, 어, 어. <laughs> 아,
그, 이게 내가 이제 다음 주에 설명할 텐데, 앞으로 이 땅에 주님 오시기 전에 칠 년 대환이 와야 하나요?
예.
칠 년 대환란은요, 유대인 중심이에요.
칠 년 대환란이 바로 유대인의 숫자를 마지막으로 채우려고 그러는 거야.
맞는 거 맞는 거예요?
구약 성당 숫자를 마지막 채우는 것이 칠 년 대환란이에요. 이방인들은 지금 채워지는 거예요. 지금. 지금 여러분이 부지런히 채워야 되는 거야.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은 딱 숫자를 정해놨다고. 이해됐어요? 감사하지, 감사하지, 감사하지. 박수, 박수.